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인기가 아주 많아졌지만 자신이 사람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분명하게 밝혔어요. 자신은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일 뿐이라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 세례 받으러 찾아오셨죠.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보고 바로 이분이 하나님이 보내시겠다고 하신 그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처음 예수님을 이때 처음 만났어요. 물론 태중에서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지만 처음 보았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신 것을 알았을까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죠. 삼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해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삼십삼 절에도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세례 요한 자신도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는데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성령이 내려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 베푸시는 이인 줄 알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생명의 삶 해설글이 참 감동이 되었어요. 성령의 인도하심 없이는 예수님을 알 수도 믿을 수도 없습니다. 세례 요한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성령이 하늘로부터 비둘기같이 임해 머무는 사람이 성령으로 세례 베풀 하나님 아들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이 말씀을 새기고 있었고 한 사람 위에 성령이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에 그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확신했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을 보았습니다. 어, 이 다음 말이 참 감동이 되었어요. 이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라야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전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 믿고 있잖아요. 예수님 믿고 있다 그 말은 누가 우리 안에 계신단 말이죠? 성령이 계신단 말이죠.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성령이 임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분을 전하는 일은 더더욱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고 있고 예수님 믿고 있고 예수님 뜻대로 살려고 하고 예수님 전하려고 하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인 것이죠. 우리가 성령님께 믿고 그 성령님을 계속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와 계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분께 계속 생각하고 그분께 우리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움을 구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성령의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을 확신하고 내 안에 내가 뭐라고 나 같은 걸 사랑하셔서 내 안에 계신 그분께 끊임없이 나를 내어드리면 그분이 나를 통해 일하심을 기억하고 끊임없이 내어드려서 의지해서 의탁해서 성령의 도움을 구해서 성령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일하시는 이 복을 계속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위에 성령이 머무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증거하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어젯밤에 금요 구역연합예배 오신 분들은 동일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린 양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게 하실 때에 장자 죽음의 재앙을 이기도록 주신 것이 어린 양의 피입니다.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방법을 미리 알려주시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다 지킴으로 구원 얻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율법보다 훨씬 먼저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해서 또 율법을 주시기 훨씬 전에 출애굽하실 때 어린 양을 미리 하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율법보다 훨씬 먼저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 어린 양은 하나님이 보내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젯밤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은 다 압니다. 어린 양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미리 하나님의 구원은 어린 양을 통해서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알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가 무언가를 행함으로 얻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얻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얻게 된 사람, 성령이 그 안에 거하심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기뻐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내 삶을 힘쓰는, 이건 복인 것이죠. 이 복을 누리는 거예요. 구원 얻기 위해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공로를 믿음으로 구원 얻고, 구원 얻었기 때문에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하나님 뜻을 따라 사는 복을 누리는 거죠. 말씀대로 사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나를 드리는, 희생해 드리는, 이건 복인 것이죠. 나를 헌신해 드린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통해 믿음으로 얻는 것이고, 구원 얻은 받은, 구원 얻은 사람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 이게 우리 삶의 원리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또 예수님을 보았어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다시 증거하면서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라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도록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할까요? 예수님을 구주로 만난 사람은요, 모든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생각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선순위에 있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을 힘쓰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선생은 제자가 얼마나 많이 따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세례 요한은 자기의 제자들을 다 예수님을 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구주로 만났기에 우리의 삶이 우리가 연약해서 실패할 때가 많아서 그렇지 예수님 그분을 우선순위에 모시고 예수님 뜻대로 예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을 하고 싶은 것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끊임없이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하시고 예수님이 뭘 좋아하실지, 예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예수님 그분을 우선순위에 두고 그분에게 내 중심을 두고 모든 중심을 그리스도에게 맞추는 우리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의 생명 곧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피를 다 쏟으셔서 그 피의 공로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성령님께 내어드리오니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께서 나의 삶을 사용하셔서 성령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며 영광 받아 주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셔서 내 모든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힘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님께 의탁하는 기도 드렸으면 좋겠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삶을 힘쓰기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내일 주일입니다. 신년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시겠고, 내일 신년 감사 예배에서부터 성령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고 일 년 내내 성령이, 성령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예배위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위해서 섬기는 모든 분들을 위해 은혜 부으셔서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예배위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지금 문제와 만난 가운데 있는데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특별히 국민의 마음이 둘로 나뉘어 있는데 하나로 온전히 합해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청소년교회 국내 단기 선교를 위해 많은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